다녀왔어, 선생님. 응, 성공했어. 이걸로 만들 수 있어. 팸플릿에서 보았던 그 요리. 요리 도구도 준비해뒀으니까 문제 없어. 선생님이 같이 와줘서 다행이야. 혼자였다면 도중에 그만뒀을지도 몰라. 그렇지 않아. 지금도 이걸 생각하게 된 계기도 전부 선생님이 있어줬기 때문. 선생님, 고마워.
이야, 참을 수가 없네. 이것이야말로 낙원. 아, 시원한 그늘, 기분 좋은 바닷바람, 부드러운 파도 소리. 이야, 역시 오길 잘했네. 최고야. 마치 꿈 같은 장소야. <laughs> 선생도 그렇게 서 있지만 말고 누워보는 게 어때? 별로 넓진 않지만 어때? 꽤 괜찮다고.
왜 역시 그렇게 나오는 건가? 뭐, 왠지 그럴 거라 예상은 했지만서도. 상관없는데. 딱히 그런 부분 싫어하진 않지만. 에이?
봐요, 선생님. 빛나요. 바다가 마치 밤하늘 같아요. 이걸 위해서 저를 이곳에 데리고 와주셨던 거네요. 그러고 보니 팸플릿에도 적혀 있었던 것 같아요. 밤이 되면 플랑크톤이 빛나서 별처럼 반짝인다고. 정말 예쁘네요. <laughs> 어떨까요? 농담이에요. 오늘 밤은 기분 좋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정말로 꿈만 같은 하루였어요. 저 이곳에 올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치만 조금만 더, 조금만 이대로 같이 있어주세요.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슬슬 내려가자. 이제 그만하고 싶다든가 그런 건 아니지만.
잠깐! 선생님, 뭐 하는 거야? 흔들리잖아! 이 보트 뒤집히기 쉽다고 하지 마! 아니, 재미있을 것 같아서라니. 선생님, 사람 가지고 놀지 마. 아니다. 선생님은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이럴 거라고 예상했어야 했는데. 뭐, 괜찮아. 나도 생각난 게 있어서. 자, 선생님, 교대야. 이번에는 선생님 차례라고.
저는 여기 옆에서 찍히면 될까요? 이런 식으로 괜찮아 보이나요? 어떻게 해야 헬기가 잘 보일까요? 죄송합니다. 이런 건 익숙하지 않아서. 저기, 선생님? 수리 기념 사진이라면 좀 더 헬기를 중심으로 찍는 편이 좋지 않을까요? 예? 헬기가 아니라 제 기념사진이요? 그랬던 건가요? 그건 좀... 아니, 싫다는 건 아니지만... 왠지 갑자기 얼굴이 뜨거워지는데요.